오늘 성서 말씀 한번 볼게요, 여러분. 첫 번째 독서 기억나시죠? 다윗, 사울 이야기, 다윗의 이야기인데, 이 발단이 이래요. 아마 여러분 올해 들어서 성서 통독하신 분들은 한 달 전쯤에 이 말씀을 읽었을 거예요. 사무엘 상고. 사울은 수천을 치시고 다윗은 수만을 치셨네. 기억나시죠? 사울과 다윗이 전쟁에 같이 나갔어요. 그래서 이 필리스티아인들을 모조리 다 없애고 승리해서 들어오는 겁니다. 다시 개선하고 있는데 거기에다 대고 동네 여인들이 다 나와서 손북을 치고 장구를 치면서 춤을 추면서 사울은 수천을 치시고 다윗은 수만을 치셨네. 듣는 사울 기분 좋았을까요? 현역 실세가 사울인데, 물론 떠오르는 별은 다윗이었지만, 주책없게 이 여인들이 그냥 사울을 긁었지 뭐예요. 긁었어. 어쨌든 <laughs> 여기서 시기와 질투, 화가 시작됩니다. 사울 임금 다음에 다윗이잖아요. 근데 이후야 어쨌든 지금 임금인데 쟤는 수만을 쳤다 그러고 나는 수천을 쳤다고, 사실이야 어쨌든 막 이러면서 이제 화가 나기 시작하면서 급기야는 나중에 저놈을 그냥 두면 안 되겠다 하면서 이 다윗을 제거하려고 그러죠. 아유, 요즘 들으니까 제거라는 말 안 쓰고 요즘은 수거라는 말 쓰던데, 누구 막 명단 나왔다고 그러고 수거. 이게 다윗이 누군지 사울이 누군지 딱 보면 알겠더라고요. 수거. 어쨌든 수거를 하려고 합니다. 네? 다윗을 수거시키려고 병력들을 다 동원해서 간 거예요. 그런데 이 다윗이 쫓기고 쫓기다가 사울을, 나를 쫓아오는 저 임금을 죽일 찬스가 있었습니다. 결정적인 찬스가 두 번 있었는데, 한 번은 임금이 쫓아가다가 성서에는 동굴에 들어가서 뭘 했다 그래요? 뒤를 봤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임금도 똥은 싸야 되는 거예요. 이게 성서가 솔직해요. 이 동굴 속에 어두운 데 가서 쌌다, 쌌다. 근데 거기서 다윗이 그 안에 숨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렇다고 다윗이 똥 싸는 임금을 그냥 푹 해지는 않고 들어가고 옷자락을 조금 잘라놓습니다. 그리고 똥 싸고 나간 사울에다 대고 이것 보십시오. 당신 옷자락이 여기 있어도 왜 자꾸 나를, 예? 뭐 들에 뭐 개라도 쫓아다닙니까? 왜 나를 죽이려고 합니까? 하면서 한번 살려줘요. 그리고 오늘이 두 번째입니다. 계속 쫓아오는데 어디라 그래요? 장소가. 여기는 지프차만 타고 들어갈 수 있는 데인지 모르겠어요. 지프차. 지프 광야라고 써 있어요. 지프 광야. 지프 광야에 도달해서 골아 떨어졌어요. 창을 꽂아놓고 물병을 두고 그 골아떨어진 임금을 원수를 가서 그냥 푹 하면 죽을 수도 있지만 다윗은 가서 창하고 물병만 들고 오는 것이죠. 그리고는 여기 임금님의 창이 있지 않습니까? 왜 자꾸 나를 죽이려고 합니까? 하고 이 사울을 용서하는 그런 장면이 바로 오늘 장면입니다. 글쎄요, 다윗은 사울이라는 거울에 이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았을까요? 사실 다윗도 후에 가면 잘못을 많이 합니다. 아니면 자신도 기름 부음 받은 이가 되리라는 예측을 했던 것일까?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사울의 손을 대지 않은 것일까? 다윗은 현 임금인 사울 임금의 이 사울의 궁중악사, 그는 시인, 악기 발명가, 성전 음악을 조직한 인물입니다. 그가 오늘 화답송을 지었다고 전해지고 있어요. 오늘 화답송 시편 103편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를 찬양합니다. 그가 사울을 용서한 이유를 바로 이렇게 노래한 것일지도 있겠죠. 주님은 자비롭고 너그러우시네. 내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내 모든 아픔을 없애버리시는 분, 내 목숨을 구렁에서 구해내시고 자애와 자비의 관을 씌우시는 분. 한스 캥이라는 유명한 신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죄인을 사랑하시는 하느님. 다른 신들은요, 잘못하면 벌 주는 신이에요. 잘못하면 지옥으로 던져버리고, 그래서 잘못하지 않도록 늘 혼내시는, 벌하시는 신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죄인을 사랑하시는 분.
우리는 바로 그런 하느님의 모상대로 창조된 존재입니다. 이 말은 하늘에 우리의 거울이 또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늘에 우리 자신을 비춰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느님을 통해 비춰진 내 모습을 내 삶으로 잘 실천해야 합니다. 죄인을 사랑하시고 용서하시는 하느님, 그 거울에 비추어진 내 얼굴을 여러분들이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웃에게 비춰보고 하느님께 비춰보며 삽시다. 그것이 바로 오늘 두 번째 독서입니다. 사도 바오로가 고린도전서에서 우리가 흙으로 된 그 사람의 모습을 지녔듯이 하늘에 속한 그분의 모습도 지니게 될 것입니다. 내가 만나는 내 옆사람, 내 여보 남편에 비추어진 내 모습도 보지만 하느님을 통해서 비추어지는 내 모습도 잘 보고 우리는 메이크업을 해야 하는 것이죠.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느님 사랑과 이웃사랑이라는 사랑의 이중계명과 황금처럼 귀하다는 황금률이 예수님이 가르치신 윤리규범의 핵심인데, 곧 오늘 복음 말씀, 남이 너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이것이 바로 그 황금률입니다. 연중 7주일을 보내시는 교우 여러분, 오늘은 황금 거울에 비춰진 우리들의 얼굴을 잘 살펴보도록 합시다.
아멘.